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날에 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여호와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경고의 날이 아닙니다. 이 여호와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심판의 날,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 1절 말씀에 보시면 이 하나님의 심판이 누구에게 임하는 것입니까? 이 교만한 자와 악인에게 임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다. 이 여호와의 날이 마지막 이 날에 임하게 될 것인데 그 용광로 불같은 날이 누구에게 임하는가? 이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용광로에 던져지는 지푸라기처럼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용광로에 지푸라기가 던져지면 정말 흔적도 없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이 날이 임하게 되면 그야말로 완전히 심판을 받게 되는 그러한 날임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2절 말씀에 보시면 이 하나님의 날이 의로운 자에게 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오히려 반대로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 이 의로운 자에게 치료의 광선을 발해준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교만한 자와 악인에게 임할 때에는 그들이 용광로에 던져지는 지푸라기처럼 되지만 여호와의 날이 이처럼 의로운 자에게 임할 때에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줘 그야말로 모든 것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는 그러한 날이 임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되리라. 이처럼 여러분, 여호와의 날은 교만한 자와 의로운 자에게는 심판의 날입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오히려 회복의 날, 축복의 날, 그야말로 기쁨의 날이 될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경외하는 자를 축복해 주셔서 치료의 강선을 발하여 주셔서 그들의 모든 병든 마음과 육체와 깨어진 관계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3절 말씀에 보시면 이 여호와의 날은 악인을 완전히 밟게 되는 승리의 날이 될 것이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여호와의 날은 어떤 날인가 하면 이 땅에 완전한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게 되는 그런 날입니다. 여러분, 이 땅 가운데에는 악인들이 많기 때문에 이 악인으로 말미암아 정말 고통당하고 억울함을 겪고 정말 심한 핍박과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 되셔서 이 여호와의 날이 임할 때에 이 모든 악인들을 심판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악인들로 말미암아 고통받는 사람들, 억울함을 겪는 모든 사람들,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처럼 불의한 세력들, 불의한 사람들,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놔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굳이 심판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어떤 세력이든 어떤 사람이든 빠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원수 갚는 것, 억울한 일 있을 때에 우리가 이 공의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갚으려고 하면 정말 우리가 오히려 더 힘들어요. 공의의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처럼 불의한 세력들을 공의로 심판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4절 말씀에 보시면 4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시는가 하면, 그러면 여호와의 날을 어떻게 준비할 것이냐, 그 말씀을 해주세요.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법과 법도를 기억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는 자가 무엇을 가지고 준비해야 하는가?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은 무엇을 가지고 뭐가 제일 중요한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날을 어떻게 준비하는 것이 제일 지혜로운 방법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으로 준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이 이게 제일 잘 준비하는 거예요. 어디 뭐 여호와의 날이 온다고 해서 따로 모여서 뭘 준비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성경의 가르침을 보시면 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살라는 것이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재림을 여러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까? 똑같은 것입니다. 주의 재림을 준비할 때도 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이 주의 재림을 준비하는 정말 지혜로운 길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정말 이 하나님의 날을 잘 준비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시면 마지막 날에 누구를 보내신다 말씀하고 있습니까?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신다. 보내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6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엘리야를 보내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이 엘리야는 이제 이 복음서를 보면 누가 오게 되는 것입니까? 이 세례 요한을 하나님께서 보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례 요한을 보내셔서 말씀하시는 첫 일성이 뭡니까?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라기서 이 마지막에 보면 엘리야와 같은 이 선지자를 보내신다고 했는데 이 말씀이 400년 후에 성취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이후로는 하나님께서 어떤 선지자를 통해서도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렇게 오랜 영적인 암흑기를 지나서 400년 이후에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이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신 이유, 세례 요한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 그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이 회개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다는 것입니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자녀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그게 목적이에요, 여러분. 세례 요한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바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이키게 하기 위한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여러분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가? 무엇을 통해서 회복될 수 있는가? 여러분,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여러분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런데 무엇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회복될 수 있는가? 이 말씀을 보시면 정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께로 돌이킴을 통해서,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복잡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다른 게 아니고 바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제일 중요하게 여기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회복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정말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살아가는 그 삶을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마음의 중심이 변하고 여러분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 그 자체가 바로 놀라운 성령의 역사이고 놀라운 성령의 은혜가 우리 삶에 임하는 것이고 정말 가장 큰 축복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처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와닿는 것이 우리의 삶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한 그런 증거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잇닿을 수 있도록, 소통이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과 신뢰의 고백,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날마다 날마다 충만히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반드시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 여호와의 날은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정말 정말 이들이 겪게 될 정말 이 심판의 날이지만 이 의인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축복의 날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반드시 이 심판의 날을 통해서 이 불의한 모든 세력들을 심판하십니다. 모든 여러분 삶 가운데에 힘들고 어렵고 억울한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맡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님께서는 공의로 심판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이 심판의 날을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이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럴 때에 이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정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이 여호와의 날은 오히려 우리에게는 정말 축복의 날, 회복의 날, 치료의 광선이 비추어지는 그러한 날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경청하고 여호와의 날, 마지막 날을 잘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지막 날을 하나님 말씀대로 잘 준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여호와의 날이 우리에게 심판의 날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의 가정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붙들고 기도하시고 우리 필그림 교회, 우리 사역을 위해서 함께 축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의 말씀 붙들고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가.